소중한 우리의 결혼식에 참가하여 축복해주세요. 미친 새끼. <clears throat> 지진. 아, 왜 안 죽어? 왜 고지야, 고지야, 왜 안 죽어? 고지야, 고지야, 왜 안 죽어? 병신아, 고지야, 이게 왜 안 뒤져, 이 새끼야, 고지야, 고지야. 지난 시간에 우리는 로망과 성능을 모두 갖춘 쾌청 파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좋긴 했지만 뭔가 요즘 날씨에 걸맞지 않는 감이 있었지. 여기 그 불편사항을 해결할 진정한 날씨 파티가 있습니다. 눈파티입니다. 닉값을 상징하는 아주 로망 가득한 조합이지요. 눈파티의 문제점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먼저 날씨 자체의 문제. 다른 날씨들은 모두 고유의 효과를 갖고 있는데 싸라기 눈만 던이 끝날 때 도트딜을 조금 주는 것을 빼면 이렇다 할 효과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눈보라가 필중이 되긴 하지만 그다지 우수한 효과는 아니며 눈치우기 에이스들은 모두 물리형인 관계로 별 의미가 없지요. 두 번째로 에이스의 문제. 눈파티는 고지를 에이스로 사용해야 할 정도로 극도의 에이스 가뭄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다른 에이스 두 놈은 스피드가 너무 느려 활약하기 더 힘들기 때문에 별다른 대안도 없는 실정이지요. 그나마 써라기 눈을 깔아주는 알로라 나인테일이 날씨까리 가운데 가장 우수한 성능을 자랑할 정도로 좋은 활약을 보여주긴 하지만 정작 중요한 날씨 에이스가 이래서야 별 의미가 없지요. 마지막으로 트레이너의 문제. 이놈의 스트리머는 허구한 날 10시에 킨다고 해놓고 11시 20분에 와놓고서 아직 베트남 기준으로 9시 20분이라는 개소리를 지껄이곤 하지요. 이런 쓰레기를 보았나. 그러나 태고적 신호지방 진정한 힘을 갖고 있던 눈파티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당시의 눈파티에는 용감무쌍한 최고의 에이스 맘모꾸리가 함께 있는데요. 눈숨기라는 거지같은 특성을 갖고 있는 현재와는 달리 태고적 맘모꾸리는 눈치우기 특성을 갖고 있었으며 거대한 엄니에 걸맞게 칼춤과 삼색엄니를 포함한 다채로운 기술들을 구사할 수 있었기 때문에 눈파티는 날씨파티의 정점에 군림하며 포켓몬 세계를 시원하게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빛나의 에이스여야 하는데 웬 돼지 새끼가 주인의 관심을 독차지하는 것에 질투심을 느낀 인성 개쓰레기 팽돌이는 대악마 마스다 주니치에게 빛나 엄마 의나옥마를 바치 아주 끔찍한 짓거리를 저지르고 맙니다. 바로 텍테를 등장시켜 지우의 리그 우승을 방해한 것이죠. 우승에 실패한 한지우는 그 인성에 걸맞게 빛나를 버리고 새로운 지방을 찾아 여행을 떠나게 되었고, 이에 충격을 받은 빛나는 맘모꾸리와 함께 눈 속으로 숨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맘모꾸리를 잃고 고지나 supporting하게 된 우리의 나인테일. 오늘도 나인테일은 잃어버린 맘모꾸리를 찾아 에테르 제단을 방문합니다. 눈 치우기를 되찾고 개깡패가 되는 그날까지 힘을 내라 맘모꾸리. 글레이시아도 버프해라!
이건 에이스번이 좋네요. 에이스번이 무한다이노 내기엔 좀 애매한데, 무한다이노 되게 좋은데 메타몽이 있어가지고 한번 내볼까 얘들아? 무한다이노랑 나인테일이랑 고지 가볼까? 괜찮지 않을까 그것도 여러분들? 무한다이노 나인테일 고지 가가지고 상대방이 메타몽이 베끼면은 고지로 고지고지 하는 거야. 매우 좋을 것 같지 않냐? 한번 해보자. 무한다이노에 나인테일에 고지 가자. 저거 메타몽이 스카프일지 기띠일지 모르겠네. 웬만하면 스카프고 우라오스나 불카모스가 기띠 같긴 한데 이렇게 가볼게요. 오늘 마이크 이상하면 말해요. 로터무 전자파가 많아서 부담이 많이 되는 포켓몬인데 무한다이노 이거 때릴게. 그냥 때릴게요. 나인테일로 뺐다가 탈출 버튼 발동시키고 그 다음에 고지가 나가서 플레이해도 되는데 로텀은 힘들어요. 고지 모든 기술을 반감으로 받아가지고 자석 기술들을. 일단 메테오빔 갈기입니다. 로토무의 나머지 뭐지 이거? 로토무가 빗장 까나? 로토무가 빗장이랑 전자파하고 뒤에 나머지가 제르네아스가 이거 하나? 네네. 파워풀 허브 발동! 좋아 좋아. 한방 떠라 기왕이면 급소 때려라 급소. 네, 급소샷. 어림도 없고요. 느림보 꼴일 수도 있는데 볼트 체인지 이건 좋아요. 이거는 not bad함. 이로써 이제 로토무는 고지한테 죽게 되어서 로토무 신경 안 써도 돼요. 데미지 세요. 저 친구 구양갱일 수도 있어요. 로토무가. 이번에 메타몽 나와서 베끼고 아마도 아니 거의 확실하지. 고지로 그게 잡기. 알겠어. 고지로 그게 잡기 열심히 해보자 오늘. 이번에 다이맥스포 100%니까 무조건이거든요. 뭐 무한다이노 줄 이유가 없지. 여기서 그냥 나인테일로 빼주면 됨. 조로아크 봤냐고? 나 오늘 그거 질문 21번째 듣는데 봤다. 안 받겠냐 조로아크. 네네, 안 받겠냐. 다이맥스포 어림도 없고 아마 구의 스카프 마실 테니까 이번에 베일 깔까? 맞교체도 좋은데 일단은 아 근데 이거 웬만하면 예 빼요. 이 친구 교체를 해. 제르네아스 같은 걸로 바로 뺄까 고지로. 뭐 오물레이브 치겠죠. 그게 뭐냐 기아베띠라면 오물레이브 칠 테니까 구에스카프네. 여기서 바로 빼서 네 그쵸 제르네아스 나오죠. 고지야 제르네아스 3방이지. 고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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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르네아스 3방이죠 고지님. 네, 아, 믿어요 고지님. 제르네아스 3방이라고 믿습니다 고지님. 진짜로 우리 고지, 나는 우리 고지 의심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 네네, 한방이겠죠 제르네아스. 일단 아이언헤드 한번 치겠습니다. 생구니까 당연히 뺄 거예요. 로토무로. 로토무 주고 그 다음에 풀어가면 되지 이 친구.
좋은 포켓몬이라고 고지? 야! 고지 152 안에 없어 친구야. 로터무고요. 로터무 메타몽! 오씨. 이거는 근데 감사하네. 그나마 이거는 되게 나쁘지 않네요. 이번 메타몽 빼는 거는 메타몽이 껄끄러웠는데 메타몽만 치워도 뭐. 예예. 근데 진씨 부담스러웠어서 방금 <clears throat> 뭐 할지 모르니까 나인테일로 빼고 싶다. 나인테일로 뺄까? 무한다이노로 빼기 좀 그렇네요. 고지 공격 종족값이 플라이곤이라서요. 네, 고지 공격 종족값이 플라이곤이라서 어쩔 수 없죠. 지진 버티긴 할 텐데, 네, 고지가. 어차피 나인테일도 버티기 때문에 고지 한 개를 알고 있죠. 돌아가서 무한다이노를 이번에 내면은 지진에 안 죽고 화염방사에 잡고, 네네네네, 오물레이브만 치면 이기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겠지? 네네, 무한다이노로 빼면은 지진에 죽을 리가 없고, 고지 지진에는 고지 지진 뭐 100이니까 공격이 죽을 리가 없고, 이번에 이제 화염방사 치면은 고진 당연히 죽고, 그 다음에 오물레이브만 치면 이기지 않냐?
종포님이 4개월 구독하였.
우리 종포님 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교체하네.
여자친구랑 다시 만나기로 했음.
잘하네 이거. 잘했어 이 친구.
쿠루핑.
여자친구랑 같이 다시 만나기로 해서 강퇴시키세요 그러면은. 네네네. 여자친구 세, 이 새끼. 여자친구 세. 연애세를 내야 될 거는 연애세를. 네가 연애를 함으로써 우리 수많은 솔로들의 마음을 상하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땅히 연애세를 내야죠. 연애세를. 그래야 안 그래 여러분들? 마땅히 연애세를 내야죠. 네네. 우리 수많은, 네, 수백 명의 솔로들의 마음에 불을 질렀으니까 네가 400명 이상의. <clears throat> 이거 뭐 할까 이 친구. 빼긴 뺄 거예요. 안 뺄 이유가 없어요. 교체 한번 하긴 할 거고 나인테일로. 막교체 안 했어. 좋아요, 좋아요. 이것만 해도 이미 좋아요. 되게 좋아요. 막교체하기 힘들죠. 막교체했다가 나 배를 찔 수도 있는 거야 지금은. 배 째고 그냥 고지 후임 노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메타몽이 무서워서 그러진 않겠습니다만.
눈파티님, 저도 새 여자친구 스팀 상점에서 세일 중이길래 바로 구했어요.
화염방사
축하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여자친구 스팀 3점에서 세일 중이길래 바로 구했어요. 너무 축하합니다. 너무 축하하고요. 네네. 역시 여자친구예요. 무한다이노 내서 오물레이브만 치면 돼요. 아, 저도 다음 주 이제 일주일 있으면은, 일주일 뒤면은 여자친구 새 옷 사줘야 돼요. 저도 이제 28일 날인가? 29일 날이구나. 29일 날 여자친구 새 옷 나오는 날이라서 새 옷 사줘야 돼요. 오물웨이브. 이제 뭐냐, 제르네아스 나와서 제르네아스가 죽고, 그 다음에 저 친구는 다이맥스포를 칠 거고요. 다이맥스포를 받고 고지가 지진이나 트리플 악셀 치면은 상대 무한다이노 죽으니까 나 이기죠. 당연히 죽고, 조심이라서 딜이 좀 세요.
뭐 돈으로 생각해 이것들아. 여자친구가 나를 돈으로 생각하는 거지 지금. 야, 벨장이 나를 돈으로 생각하는 거죠. 벨장이 여러분들. 그래 안 그래? 지금 매달 새 옷을 사주는데 내 옷은 안 사고. 내 옷 산지는 1년 넘었단 말이야 지금. 내 새 옷 산지. 다이맥스포. 네, 이럴 수밖에 없고. 근데 모션 괜찮아. 메타몽이. 메타몽 모션이 훨씬 좋아 진짜 전용기. 근데 이건 똑같네. 이건 똑같은데 뭐냐, 후리언타도 그렇고 여러분들 그 암흑강타도 그렇고 그 뭐 자시안 거스탄도 그렇고 잠바젠탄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 메타몽이 훨씬 좋아 모션이. 마영전 신캐 나왔냐고요? 신캐는 여름방학 겨울방학에만 나와요. 여름 겨울 골탐 시즌만 나와서 이번에는 여자 그 대포 쏘는 애가 나온대요. 이번에 이제 지진 치면 되죠. 트리플 악셀 치면 빗나갈 수 있으니까 지진 치면 깔끔하게 메타몽 잡고 이깁니다. 다이맥스포 칠 수밖에 없고 9S 갚으니까 이건 버티지. 반감이니까. 고지야 이건 버티지. 아무리 그래도 우리 고지 버티지 이거. 아이 버티지 버티지. 그래 그래. 급소도 버티는구만. 좋아요 좋아요. 에, 이제 지진 치면은 당연히 죽고. 네네. 최강 역시 눈 파티야. 아, 좋아. 잘 됐어요 이번에. 이거는 그 9S 가프인가? 그래요. 고속이동인가? 버드렉스가. 잠시만요. 이거 좀 고민이긴 한데 워낙에 괜찮아서 뭐냐 무한다이노가. 무한다이노에 나인테일 고지 갈게요.
불꽃강철로 푸키몬스터건 하나 내주지. 메탈 가루몬 디자인 비슷하게 냈음 됐을 텐데.
히드런 있고요. 히드런 있고요. 히드런. 나는 불꽃 얼음 바랍니다. 불꽃 얼음. 네, 불꽃 풀 원합니다. 불꽃 풀. 불꽃 풀의 특성이 염록소인 거야. 이름 김치맨. 그럼 좋을 듯. 버드렉스. 양상 고민되는 대면이죠. 저거 내구주정 안 돼 있다고 알고 있어서. 네네네네. 버드렉스가. 그래서 여기서 그냥 메테오빔 갈기고 날먹하고 싶은데 내구주정 안 돼 있으면 죽거든요. 그래서 메테오빔 날리고 날먹하고 싶어. 저 파티 알고 있어가지고 뭐 바꿔볼 수도 있죠. 룸을 깔 수도 있습니다만 자기 외에 다른 룸 어태커가 없으니까 아마 AS일 거야. AS면 그리고 메테오빔 조심이면은 되실 거야. 그래서 빗나간 줄 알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날먹을 노려보고 싶은데. 그쵸? 네, 그렇죠. 요즘 버드렉스 진짜 쓰기 힘들어요. 진짜로. 파티만 보면은 형태가 다 보이고, 룸을 깔아도 약한데 룸을 안 깔면은 너무 힘들고 정말 애매한 포켓몬이에요 요즘에. 랜드로스면 거의 이겼죠. 거의. 9S 가프인가 이거? 9S 가프였나?
무한다이노 아까우니까 뭐 구에스카프 그건 말고 그냥 여기서 깔끔하게 나인테일 주고 상대방 지진을 받고 탈출 버튼 발동시킨 다음에 고지를 내서 고지가 토리플 악셀을 치면은 랜드 잡고 구에스카프 랜드보다 빠르니까 최소. 그 다음 뭐 이기지 않을까? 네, 지진 공격을 받고요. 네, 때릴 거고 했나 그냥. 그래서 이제 나인테일 탈출 버튼 발동시켜주고 그 다음에 고지를 내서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뺄 테니까 칼춤추 아이언헤드 하고 싶어. 느지는 나올 것 같단 말이야. 느지는 여러분들 이거 거의 확실히 빼가지고 칼춤추 아이언헤드 받고 싶다. 거의 확실하긴 한데 너트형 나오거나 되게 부담스럽네. 일단 때려봐. 아, 그쵸. 거의 확실한데 뭔가 행하기가 좀 부담스러웠어요. 느지는 거의 확실한데요. 느지는 내구 볼 수 있는 거니까요. 내구가 옅으면 안경일 거란 말이야 거의. 그러니까 내구 옅으면은 트리플 악셀 다음에 아이언헤드로 느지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되냐 근데? 고지야 얼마나 다냐? 칼춤 쳐도 아이언헤드에 못 잡았을 것 같군요. 예, 칼춤 쳐도 아이언헤드로 느지는 못 잡았을 것 같군요. 네, 어림도 <laughs> 없었을 것 같고요. 너무나 당찬 꿈이었고요. 너무나 당찬 꿈이었고, 네네네네. 너무나 당찬 꿈이었고, 아, 이거 되게 고민이다. 고지가 버티지 않을까 얘들아? 고지가 상대 나인테일 뭐냐 느지는 뭐냐 파로타기 정도는 버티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 칼춤 추고 싶어. 버티지 않을까 얘들아? 무한대는 의미가 없으니까 일단 교체해봐. 뭐 어쩔 수 없지. 상대 교체할 수도 있는데 상대 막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 한번 빼봐. 근데 이거 내구가 너무 빈약한 친구라서 유리원총이라서 유리 그 회총이라서 되게 애매해요. 파로타기 아마 안경일 거란 말이에요. 저런 파티면은 거의 확실해요. 아마 안경, 안경이 아닌가? 버티겠죠요. 칼 좀 칠걸. 뭐 아무튼 좋아. 나쁘진 않죠. 나쁜 일은 아니에요. 나쁜 일은 아니고 여기서 이제 다이맥스포를 갈겨도 되지 않나요? 부담이 없지 않나요? 네네, 랜드 나올 테니까 다이맥스포 갈기고 일단 형태를 보고 결정하면 되죠. 내일부터 롤드컵에 방송 터지면은 방송 요즘엔 안 터져요. 대신에 좀 약간 끊길 수는 있어요. 롤드컵 되면은 끊길 수는 있습니다. 네네. 썰하기 눈에 깔끔하게 컷. 왜 불스일까요, 상대방님? 왜 불스예요? 네가 잘못했어, 네가. 반성하세요, 상대방님. 매우 매너가 없구만. 내가 뭘 잘못했냐, 운전한 거 아무것도 없어, 임마.
어이가 없구만 진짜. 반성하세요 상대방님. 고지한테 져서 수치심이 든 거예요. 역시 고지야. 고지야, 지가르데 이기냐? 지가르데 이길 수 있지 고지야. 지가르데 이긴다고 봐요 내가. 나인테일에 고지에 나머지 한 마리 무한다이노 내야죠. 그래야 에이스번 견제가 손쉬워요. 늦지는도 그렇고요. 무한다이노 갈게요. 느지는 좋은 대면이에요. 이거 상대편 느지느가 스카픈지 아닌지 볼 수 있고요. 이번에 오로라벨 안정적으로 깔고, 그리고 그 다음에 탈출 버튼 발동시켜서 스카프 아니야. 고지가 나와서 칼춤 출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문포 쓰면은 반감딜이기 때문에 안경도 이제 무섭지 않아지고 안정적인 칼춤각이 나와. 문제는 너트령이죠. 근데 너트령이라면 느지는 너트령 지가르데라면은 워낙에 이름 뭐야? 무한다이노 일관성이 좋기 때문에 부담갖지 말고 오로라벨 깝시다. 교체했어요. 너트령인가 이거? 너트령. 좋은 게 여기서 만약에 절대 용도로다가 먹는다면, 아니 빼고 싶은데 자이로볼 확실해서 빼고 싶다. 거의 확실해 자이로볼. 저령으로 먹으면 끝인데, 일단 뺄게. 나인테일 주면은 그때부터 고지가 너무 느려가지고 안돼. 여기서 시작부터 절대용도 먹는 거 너무 하수야. 내가 뒤에 자시안이 있으면 당연히 받겠는데 자시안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미 선출을 거의 다 봤어요. 나머지 한 마리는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지가르데일 가능성이 높죠. 씨 뿌리기. 약간 차분하게 풀어가 봅시다. 고지야! 칼춤 치면 너트랑 이겨? 고지 칼춤 치면 너트랑 이기냐? 아, 내가 불안해가지고. 우리 고지는 칼춤 치면은 너트랑 이기나? 화염방사 눌러보고 뺄까? 아니면은 그냥 뺄까? 방어가 있을지 없을지 몰라가지고요. 바로 빼봐. 가지. 아, 제발 방어 치지 말고 빼라. 아, 그쵸. 방어 없을 수도 있고, 있다고 하더라도 바로 교체하는 게, 지가르데로 안정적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울멧이야. 확실해. 확실히 울멧이라서 불안하다, 이거 되게. 선출은 다 봤어요. 나도 다 보여줬지만은, 저도 다 보여줬지만, 상대방 선출은 다 봤어. 기점도 나왔고, 그냥 칼 좀 출게. 당연히 교체할 거고, 교체 안 하면 트리플 악셀에 죽을 거니까. 물론 이제 칼춤 뻔하니까 배치할 수도 있는데, 상대방 어차피 너트령 있다면 이렇게 하는 게 맞죠. 근데 원래 이제 다른 포켓몬이었으면 게임 끝이야, 얘들아. 이게 만약에 고지가 아니라 다른 포켓몬이었다면, 다른 뭐 하는 게 뭐 몰드류 이런 에이스들이었다면은 여기서 게임 끝이거든요, 여러분들. 칼춤 쳤으면은. 근데 이거 고지라서 너무 불안하구만. 난 진인 쳐봐.
얼마나 다냐 지진에. 완벽한 기점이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오로라베일도 있고. 아 좋아, 지진 두 방이 되네. 예. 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러면은 씨 뿌리기 피해. 아 피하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방어 없으면 어차피 끝이야. 어차피 방어 없으면은 지진만 치면 돼 이제. 고지 왜 쓰냐고요? 그 눈파티 에이스는 고지랑 툰베어 있는데요. 아, 툰베어는 좀 너무 느려가지고요. 고지 쪽이 좀 더 나아요. 네네. 눈파티 에이스는 이제 딱 두 마리 있는데, 예, 그나마 이제 이쪽이 낫네요. 고지 쪽이. 방어 없을까? 버티기 있을 거라서 방어는 없을 것 같은데. 지진 치자. 울매 버티기일 것 같아요. 뭔가 요즘에 그게 그쪽이 좀 더 유행하니까 저런 파티에는. 아, 툰베어는 위력은 되는데 구멍 파기 있을래? 예, 우리 휴학을 외에서님, 툰베어는 위력은 좀 되는데 너 구멍 파기 할래요? 그럴 순 없는 거예요. 그럴 순 없는 거거든요. 구멍을 팔 순 없는 거예요, 선생님. 이 시국에. 네, 무덤 파기야, 무덤 파기, 구멍 파기가 아니라. 없어요, 아무것도. 먹죠? 잡을 수 있죠? 네, 잡고 되게 좋죠. 네, 상황 나쁘지 않아. 이러면은 이 친구 늦지는 나갈 수밖에 없고. 예.
눈파티 에이스는 야스퍼 아니었나요?
야스퍼는 <laughs> 친구입니다.
프로필에도 그려놓고.
이런 얘들은 투견이고 야스퍼는 친구예요. 프렌드. 배째고 싶다. 근데 어차피 칼춤 아이언헤드에 절대 늦지는 안 죽어. 급수 아니면. 안경일 수도 있고. 네, 이거 당연히 교체해야죠. 당연히 무한다이노로 교체해서 무한다이노가 풀어가야 돼. 문포스 못 치겠지 이거 칼춤 쳤으면 내가. 잠깐만, 캠이 좀 끊긴다. 토모다치입니다. 그분은 이제 야스퍼는 프렌드. 바로 타기. 당연히 문포스 못 치죠. 칼춤 쳤으면. 그러다 뒤지니까. 안경이야. 구이 안경이에요. 구이 안경이에요. 그래요. 여유가 있으니까 오물웨이브 박지 말고 다이맥스포를 칩시다. 이게 지금 미스트필드 때문에 오물웨이브 박으면은 지가르데 편하게 와서 지가르데가 지가지가 샷하면은 기분 나쁘기 때문에, 물론 오물웨이브 치고 지가르데 오면은 교체해도 돼. 근데 저건 대타치동이 있을 거라서 굳이 가위바위보를 두 번 할 필요 없어요. 여기서 깔끔하게 가위바위보 한 번으로 지가르데 다이맥스포로 부담을 확 걸고 그 다음 풀어가는 게 타당하지. 데미지 보면 안경인 거 보이기 때문에. 와, 근데 안 죽어. 와, 개사기야. 네네, 미친 사기야. 네네. 뱃눈 처리 안 들어오죠. 교체할게요. 교체해서 나인테일 낼게요. 그럼 탈출 버튼 터져서, 네, 탈출, 탈출, 탈, 탈출, 탈출 샷 할 수 있어. 아, 지금 한 배예요. 두 배가 아니라 한 배예요. 신중일 거고요. 지금은 미스트필드에 있어서 땅 위에 발을 붙이고 있는 포켓몬은 드래곤 타입 기술 절반만 받아요, 데미지를.
아, 변신 안 한 거 오히려 좋아. 변신 안 한 게 좋죠. 변신 안 해야, 아, 대타 쓰네. 잘하네. 이렇게 해야지, 당연히. 앵콜 있으면 되게 좋은데. 이럴 때 앵콜 있으면 진짜 완벽한데. 푸드 있으니까 푸드 치고. 근데 지가르데 잘 쓰면 빡센 게 아니라 이제 뭐 약간 상대방 파티를 잘 만나야 돼. 그러니까 매칭운이 좋아야 돼요. 아무리 잘 써도 한계가 있어가지고 매칭운 안 좋으면은. 포켓몬은 그런 거예요. 뭔가 포켓몬은 다른 게임은 그렇잖아. 쓰기 어려운 거는 잘 쓰면 진짜 엄청 좋아야 되잖아. 근데 포켓몬은 쓰기 쉽고 강한 거는 그냥 강한 것도 엄청 강해. 근데 쓰기 힘든 포켓몬은 쓰기만 힘들고 강한 것도 그렇게 강한 거 아니야. 물론 강하긴 강하지만 잘 쓰면은 그 잘 쓰기도 힘든데 그 강한 수치가 쉽고 강한 포켓몬에 비해서 떨어져요. 뒤떨어져요. 예. 그래서 그냥 쉽고 강한 거 쓰는 게 승률 올리기엔 제일 좋아요. 무리한 플레이 하지 말고 그쪽이 제일 좋긴 해요. 고지. 예, 참 고민되는 대면이네요. 이거 고지 여러분들. 아이언헤드 뭔가 치고 싶기도 해. 느지는 나올라나? 어떻게 생각해 얘들아? 느지는 나올까 안 나올까? 느지는 나올까 안 나올까? 근데 이번에 나오면 미스트필드가 없으니까 부담이 없지. 그냥 트리플 악셀 치자. 이번에 만약에 느지는 나오면 이제 미스트필드가 사라지니까 부담이 없어. 그냥 못 빼 이번에. 걔를 찔 거고, 예, 그쵸? 이번에 이제 트리플 악셀 치면은 지가 깔끔 잡고 full sweep 나와. 만약에 뺀다고 하더라도 미스트필드 없으니까 무한다이노 고지 주고 무한다이노 내서 무한다이노가 무한무한샷 하면 돼. 느지느한테 고지 주고 트리플 악셀만 치다가. 조로아크 리전폼 나온 거 봤냐고요? 봤어요. 그거 오늘 28번째 질문 받고 있는데 봤어요. 네, 당연히 봤죠. 근데 안 봤을 리가 얘들아. 당연히 그 신작 정보를 얼마나 내가 학수고대 하는데 당연히 나는 나의 생업이 달린 신작 정보인데 당연히 확인하지 항상 언제나. 아이언헤드 굳이 안 빼도 돼. 서렌 칠 거야 근데. 안 빼요, 안 빼요. 오, 서렌 안 쳐요. 풀 죽여. 풀 죽여. 자연의 분노. 잠깐만, 잠깐만. 나 full sweep 시키고 싶은데. 나 full sweep 시키고 싶어 얘들아. 어떻게든 full sweep 시키고 싶은데. 아, 근데 이거 여기서 빼는 거 봐. 여기서 빼도 되나 이거? 기다려봐봐. Full sweep 시키고 싶은데 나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든 안정적으로 full sweep 시키자. 그래야 3만원 미션 달성이 돼. 무한다이노로 빼서 화염방사를 쳐가지고 저 친구 체력을 깎은 다음에, 아, 서렌 치네. 감사합니다.